얼음물을 끼얹으세요. 헛된 불이 다 꺼져버리게. 제발 시간 낭비하지 말고, 아, 내가 원했던 것입니다. 내가 정말 바랬던 것입니다. 주님은 바라지 않아. 그럴 수 있어요. 난 재능이 이렇게 많은데요. 이게 바라는 거 아닙니까? 아니야. 주님은 재능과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. 노아 보세요. 재능이 아니에요. 배 만드는 건 재능이 아니에요. 120년 동안 노아 방주를 짓는데 전공자 아니에요. 주님이 기름 부어주세요. 순종하는 그 순간부터 기름 부어주세요. 네 전공 가지고 까불지 마라 그 말이에요. 그거 가지고 교만할 수 있으니까. 네 잘난 거 가지고 까불지 마라 그 말이에요. 주님 앞에 감히 아유, 내 그 전공 나는데 뭘 절시킵니까? 교만한 마음이죠. 그 중심의 교만한 마음, 주님 앞에 아집을 부리는 거. 너의 재능도 내려놔. 주님은 그거예요. 네가 빈손 되면 오케이, 내가 너에게 기름 붓고 능력 줘가지고 내가 사용할게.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. 내 안에 쓸데없는 불을 다 꺼버리는 그 사람이 필요해요. 철저하게 짓밟혀야 돼. 철저하게 내 안에 불을 다 꺼트려야 돼. 그때서야 진짜의 불씨가 내 마음을 타오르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여러분 심령을 태워버리는 영광의 삶을 살 수 있는 것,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이 그때서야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해요.